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 허세영입니다. 오늘은 환절기의 불청객 알레르기성 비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분들에게 고통을 안겨주고 있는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성 비염에 대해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지 꿀팁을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의 많은 비염 환자분들 아마 지금쯤이면 알러지 증상이 생길까봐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죠? 이렇게 환절기에 알러지를 유발하는 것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집먼지 진드기 알러지인데요. 집먼지 진드기는 가장 흔하게 알레르기성 비염을 유발하는 원인 항원 물질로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의 약 80%가 집먼지 진드기의 양성을 보인다고 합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인설을 먹고 사는 절지동물로 천 소재로 되어 있는 옷, 침구, 가구나 카페트, 자동차 시트 같은 곳에서 살게 됩니다. 외부의 환경의 변화에 취약하기 때문에 세탁을 해도 금방 죽고 햇빛을 쬐거나 추운 겨울 이런 날씨에 쉽게 죽는데요. 다만 약충 상태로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기 때문에 또 적절한 환경으로 바뀌면 또 얘네들이 쉽게 증식을 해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적절한 환경이 무엇이냐? 바로 사계절 내내 일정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고 햇빛이 들지 않는 실내의 환경, 그 중에서도 특히 옷장 속이 이 집먼지 진드기가 살기에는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따라서 옷이나 침구 같은 이런 것들이 옷장 속에 오랫동안 있다 보면 그 있는 동안 실컷 증식을 하다가 환절기 때 그 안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랑 접촉을 하게 되는데요. 오랜만에 무엇인가를 꺼낼 때에는 반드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집먼지 진드기가 잔뜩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이 집먼지 진드기를 조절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방법으로 이러한 집먼지 진드기를 관리할 수 있느냐? 그 방법은 의외로 어렵진 않습니다. 요즘에 드럼 세탁기나 스타일러 같은 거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 제거 기능 등을 사용을 하게 되면 효과적으로 집먼지 진드기를 제거를 함으로써 진드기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청소를 자주 하고 침구 등에 특수 커버를 씌우기도 하고 또 헤파 필터가 장착된 특수 청소기를 사용을 하는 등의 방법으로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건 맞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관리 방법이 집에서 시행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집먼지 진드기 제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입기 전에 한번 툴툴 털어가지고 입으면 진드기들이 효과적으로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라고 혹시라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런 식으로 터는 것만으로는 효과적으로 진드기를 제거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물론 이러한 관리 방법으로도 집먼지 진드기가 100% 전부 다 없어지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아있는 집먼지 진드기들로 인해서 비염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 이러한 비염 증상을 관리하기 위한 약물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알레르기성 비염 증상을 조절하기 위해서 약국에서 지르텍 같은 약을 사서 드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비염 증상을 조절할 수 있는 약으로 많이 쓰이고 또 안전하기 때문에 약국에서 지르텍으로도 충분히 조절되는 정도의 알레르기성 비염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걸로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약으로도 조절되지 않고 어떠한 방법으로도 조절되지 않을 정도로 심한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 혹은 1년 내내 지속이 되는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의 경우에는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면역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보통 3년에서 5년간 꾸준하게 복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80% 이상에서의 완치율을 보이게 되고요. 또한 집먼지 진드기 알러지 이외에 다른 알레르기성 비염에서도 35% 정도에서의 치료율을 보이기 때문에 약으로 조절되지 않는 매우 심한 집먼지 진드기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면역치료가 아주 중요한 치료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관리 방법과 약물 치료 외에도 수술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레르기성 비염은 수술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코막힘 증상이 심한 분들은 코막힘 개선을 위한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코막힘 개선을 위한 수술은 알레르기성 비염 자체를 없애는 것은 아니지만 비염 증상 자체를 완화시키고 또한 비염 치료를 위한 약물 치료 혹은 면역 치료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치료이기 때문에 코막힘에 대한 수술도 매우 중요한 치료의 일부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환절기를 앞두고 비염 증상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하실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분들을 위해서 집먼지 진드기 알러지의 치료, 관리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리 불편하고 치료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를 만나서 문제를 확인하고 해결책을 찾으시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